역삼이동 주민자치위원회가 주민센터에서 이웃사랑 나눔 마을카페 개관 기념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웃사랑 나눔 카페는 열여덟 시 주민센터 업무 종료 후 주민들에게 개방돼 사용되는데요. 이 공간은 지역사회 공동체 모임 활성화를 위해 열린 커뮤니티 공간으로 사용되고 이웃 간의 사랑을 나누는 도심 속의 사랑방 마을카페로 운영될 예정입니다.
역삼이동 이웃사랑 나누기 마을 카페는 역삼이동 주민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휴식 공간입니다.
지난 사월 일일 저녁 여섯 시에 역삼이동 주민센터 일 층 카페에서 이웃사랑 나눔 마을카페 개관을 축하하는 기념음악회가 열렸습니다. 들과 소프라노 양지 성악가가 흥겨운 음악들로 분위기를 한층 더 고조시켰습니다.
알파인 트로트 앙상.
강남구가 주민센터 혁신을 통해 구민이 공감하는 가치행정 구현 토대를 마련하고 있는 만큼 구민 모두가 역삼이동 이웃사랑 나눔 마을카페를 이웃 간의 사랑을 나누는 공간으로 많은 이용 바랍니다.